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제가 최근에 부의 해부학이라는 책에 꽂혀 있죠. 여기서도 아주 훌륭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부자 45명 중에 43명은 바로 이 스킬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는데 바로 그 스킬은 영업 스킬 입니다. 심지어 부자 45명 중에서 3분의 1은 본인 성공의 70에서 100%는 영업 스킬이라고 답변을 했어요. 사실 제가 전 회사 다닐 때 블라인드라는 앱을 깔아가지고 자주 봤거든요. 거기서 제일 답답한 게 이거였습니다. 맨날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우리 회사는 말이에요, 묵묵히 일하는 사람이 손해를 보고요. 그리고 그냥 막 자기 업적을 떠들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 발령도 잘 받고 승진도 잘 되더라고요. 매일 이런 댓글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되게 어이가 없었죠. 야, 그러면은 네가 묵묵하게 일하고 있으면 누가 알아줄 것 같냐? 라고 생각을 하죠. 아니 도대체 나도 깨어있는 시간에 99%는 내 생각만 하거든요. 그 나머지 1% 한 하루에 한 10분 정도 시간을 내가지고 남의 생각을 해주는 거거든요. 저 같은 사람도. 나머지 23시간 50분은 자나깨나 내 생각만 합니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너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뭔가 훌륭한 일을 했다 하면은 그걸 동네방네 알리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물론 일을 이제 하나도 안 해놓고 다 그냥 내가 했다라고 떠벌리면 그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 그걸 사람들이 눈치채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할 일은 하되 그거를 내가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를 잘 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영업 능력이죠. 그래서 그 독일 부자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 우리 제품을 파는 것이 미친 듯이 재밌더라고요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부자는 영업 스킬 없는 사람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게 세게 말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또 딴 사람은 no를 yes를 바꿀 때 가장 큰 쾌감을 느낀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이게 사실 영업이라는 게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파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이디어, 비전 같은 거를 직원, 상사, 고객한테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 아이디어를 상대방에게 납득, 확신, 설득을 해야지 나한테 돈이 굴러오겠죠. 네, 그래서 부자들은 저 사람이 no라고 하면 그때부터 영업이 제대로 시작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책이 좋았던 게, 그러면 도대체 영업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 것인가? 그것도 부자들한테 물어봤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는 실제로 영업을 잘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것이 진짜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중에 보면 영업 이렇게 잘하는 방법 이렇게 되게 많잖아요. 걔네들이 영업을 잘하는가? 이런 게 문제가 되겠죠. 첫 번째는 공감 능력입니다. 도대체 저놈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상대방을 읽는 능력이겠죠. 실제로 부자들은 상대방을 꽤 잘 읽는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한마디로 이 사람이 두려운 것이 무엇인가? 이 사람의 문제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사람의 조직 논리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공기업에 있었는데 공기업의 논리는 사기업과 완전히 다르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사기업에서 공기업에 와가지고 뭘 팔려고 하면은 그 사람의 조직이 어떻게 돌아가고 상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상사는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는지 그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와가지고 우리 상품 정말 좋아요 하면은 되는 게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공감 능력이 중요한 거는 신뢰 쌓기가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왜냐하면 이게 그 메시지가 중요하고 메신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도 많이 있지만 메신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은 사람, 두 사람이 와서 A를 말한다 하더라도 내가 호감이 있는 사람이 A를 말하면 그거 사람 받아들이게 되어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A라고 하면은 뭔 소리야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문제 해결도 물론 중요하지만 신뢰를 쌓는 거, 이게 사실 훨씬 더 이제 중요한 거죠. 저 사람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하더라도 내 문제에 공감을 해주고, 아, 네가 그런 문제가 있으세요, 우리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도 결국은 내 상품을 사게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나를 신뢰를 하게 되면은. 참고로 저는 이거를 잘 못합니다. 저는 공감 쌓기 잘 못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no를 yes로 바꿔놓는 거는 사실 잘 못하는 사람이고, 이미 저한테 한 7, 80% 넘어간 사람한테 가가지고 헤헤헤 이게 맞다니까 해가지고 호호 사세요 해가지고 그 80을 100%로 만드는 정도는 제가 하는 수준이고요. 근데 제 친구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파트너 만나서 일 얘기를 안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늘 같이 놀아요. 술 먹고 밥 먹고 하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의 문제가 뭔지 파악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얘가 지금 중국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 중국 그 파트너가 사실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요. 근데 이 사람이 꼭 독일에 가가지고 독일 바이어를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같이 따라가가지고 영어 통역을 해주더라고요. 가서. 그거는 사실 본인 제품이랑 전혀 관계가 없는 건데 일단 가서 해주더라고요. 그럼 걔가 엄청난 고마움을 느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영어가 급한데 필요하잖아요, 사람이. 가가지고 그걸 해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나중에 그 내 친구 상품을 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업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가르침 스킬입니다. 한마디로 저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핵심만 딱 집어가지고 그 제품과 서비스를 설명해주는 그런 능력이 되는 거 있죠. 그게 제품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 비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놀라는 게 제가 가끔 스타트업 대표들을 만나거든요. 근데 10명을 만나면은 8명이 자기 회사가 뭐 하는지 제대로 설명을 못해요. 내가 듣고서 뭐 한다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가거든요. 근데 이게 한심하잖아요. 대표가 지 회사 설명도 못해. 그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뭐 저는 이제 자화자찬하면 이거는 조금 잘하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냥 사실 무조건 상대방이 초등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근데 솔직히 여러분 지금 중학교 가시면요, 중학교 시험 보면 몇 점 나올 것 같아요? 100점 절대로 안 나올걸요? 저도 중학교 시험 보면 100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지적 능력은 초등학생이 맞습니다. 그게 맞거든요. 근데 그거를 맞춰가지고 설명을 해줘야 돼. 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니까 그래도 아, 네 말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아먹을 수 있겠다라는 분들도 그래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아직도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세 번째는 전문 지식. 특히 제품이 복잡할 경우에는 그 제품을 빠삭하게 아는 전문 지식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것도 이제 독일 부자들이 많이 강조를 하더라고요. 내 제품에 대한 깊은 이해 플러스 믿음. 그러니까 거기 보면 어떤 부자가 나오는데 나는 세일즈맨 같지 않아가지고 역설적으로 잘 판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이 뭐냐 하면은 그분은 고객이 오면은 아주 객관적으로 본인의 제품이 대해서 설명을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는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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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런 기능이 있고 저런 기능이 있고 요 기능은 당신한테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당신이 안 사면 당신이 손해지 우리 손해가 아닙니다. 뭐 안 사시면 됩니다. 바이. 이런 식으로 한대요. 그러니까 그 고객이 이걸 들어보고 그러게 저 말이 다 맞는 것 같고 우리가 이 기능이 필요하긴 하네. 그렇지. 오케이, 삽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품이 어려우면 이렇게 제품에 대해 빠삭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제품이 좀 심플하고 간단한 제품이면은 감성으로 이제 많이 영업을 해야 되는 거겠죠. 예, 이것도 제가 뭐 상대적으로 잘하는 편입니다. 저는 quant가 가장 위대한 투자라고 100% 확신, 아니 100%가 뭐야? 150% 확신하는 사람이고요. 예, 그래서 뭐 제가 늘 하는 게 그거잖아요. 야, 당신 직장인이면은 quant 하시고 quant에서 돌려가지고 정보 뽑아서 하는 게 가성비가 가장 뛰어나고요. 어차피 당신 비quant 하면 안 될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quant 투자 안 하면 네가 손해지 내 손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다니잖아요. 예, 그래서 역설적으로 영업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인맥 네트워킹. 그 어떤 부자는 30세부터 45세까지 매일매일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도 하더라고요. 인맥이 그런 식으로 해서 엄청 넓으면은 내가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들이 알아서 나한테 연락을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아무나 만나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쌍방으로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죠. 물론 이거는 외향적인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MBTI에서 I보다는 E가 훨씬 더 유리할 거고요. 사람 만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이거는 훨씬 더 유리하겠죠. 저는 한 반반 정도입니다. 네, 저는 뭐 이렇게 엄청 만나는 걸 엄청 좋아하지 않는데 뭐 엄청 싫어하지도 않고요. 조금 전에 제가 말했던 그 친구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군대, 사회생활 모든 인맥을 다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나도 조금 해야 된다 하면서 제 아이디어는 그냥 카카오톡에 누가 이제 생일이라고 뜨면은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중요하다는 거 생각하면 그냥 1년에 한 번 뭐 메시지를 선물 같은 거 보내가지고 잘 지내세요? 뭐하고 다니세요? 이런 정도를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 이상은 제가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한 상위 20, 30% 들어갈 것 같은데, 네, 그게 제 기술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소속사 그 어스 얼라이언스에서 거기 이제 임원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그 직장인들도 사실 상사, 동료와 고객 설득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조금 전에 그 4개 요소를 말했잖아요. 공감, 전문 지식, 프레젠테이션 스킬, 인맥. 그거 4개 있는 사람이 승진과 출세를 못한다고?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런 사람 무조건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무조건 승승장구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을 안 하고 뭐 투자를 안 하고 그냥 직장인 생활만 한다 하더라도 이런 사람은 무조건 앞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부자가 되려면은 영업 스킬 개선이 최우선입니다. 제품, 서비스, 아이디어, 비전.
상대방을 설득 못하면 어떻게 부자가 되겠습니까? 최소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좋다라는 거를. 예, 그리고 4대 스킬은 공감, 전문 지식, 가르침 스킬, 인맥이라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업의 부정적인 거는 팔 게 없고 팔 스킬이 없어가지고 생긴 열등감이 아닌가 한번 냉정하게 고찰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현실을 직시하고 당신의 영업 스킬을 올리면요, 부자가 당장 되지 않다 하더라도, 그냥 직장만 다닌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출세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고 마지막으로 강조를 하고 영상을 맞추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